제가 이 문제를 서류화해 가지고 앞으로의 후속 조치나 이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서류화를 만들어 달라니까 그건 어렵다 하더라고요.
예. 음.
서비스 팀장 그래도 좀 친절하게 좀 대해주셔서 사실 뭐 오늘은 그래도 이성적으로 판단해가지고 이야기하고 했는데 현대에서 9명이 나왔더라고요.
예. 음. 음.
그 현장에서 바로 테일게이트랑 다 교체하고요. 근데 이제 또 웃긴 게 트림 부분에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이게 뭐 자꾸 뗐다 뺐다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덜렁덜렁거리고 뭐 트림도 뭐 새 걸로 교체해준다 하더라고요.
음. 음.
뭐 일단은 속 시원하진 않는데 제 입장에서는 거기서 또 그때 그 주재원처럼 이야기를 했으면 그 팀장 말로 저한테 이렇다 이렇다 얘기하고 차량용 덮개를 구입을 해주겠다 하더라고요. 2차 때는 그런 것 같대요, 자기들이. 왜냐하면 빛이 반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온도계로 재보니까 거기가 82도까지 오르더라고요. 오늘 24, 27도였는데.
음.
네, 근데 제가 이야기는 했죠. 아, 당연히 오케이, 여기서 열점에 의해서 놓은 거면 이것 때문에 녹았다면 오케이, 인정을 하겠다.
음.
근데 내가 1차에 주차했던 데는 어떻게 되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오늘 사실 쪽이 좀 비도 오고 날씨가 좀 흐렸었거든요.
음. 예. 아, 예예.
그래서 오늘 2차 때 발생했는데 사실 차를 좀 세워놓고 오후 3, 4시까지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오전에만 반차를 쓰고 오후엔 출근을 했었거든요.
예.
뭐 저한테 팀장이 전화 와서 다음에는 또 온다 하더라고요. 또 와가지고 제가 1차 때 녹은 자리나 거기도 테스트를 해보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음.
그리고 제 거 테일게이트랑 스포일러 녹은 거 두 번 다 그거는 연구소에 들어갔고 테스트를 해보겠다 하더라고요. 이게 큰 이슈가 된 것 같아요.
음.
외부 환경적인 의한 걸로 추정이 된다라고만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 팀장님이랑 권역장님이 책임을 지시고 이제 교환을 해주시겠다라고 했거든요.
네.
저 또한 마찬가지로 좀 주차를 아무데나 <laughs> 그것도 좀 웃기긴 한데 뭐 외부 환경에 노출 안 된 쪽에 이제 주차를 하는 거.
아. 아이고. 음.
아, 그리고 그 팀장님께서 덮개도 사주신다고 그 정도만큼 이제 노력을 해주신다라는 그게 느껴지니.
예.
근데 그분도 이제 걱정하는 게 자기가 아직은 있는데 2년 됐다. 근데 뭐 1년이 남았는지 자기가 올해까지는 있을 것 같다. 근데 그때까지 문제가 있으면 본인한테 바로 전화 주고 안 되면 그때 권역장이랑 이제 이야기를 같이 했었어요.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좀 해주십시오라고 했는데 제가 근데 그것도 뭐 사람들이 모든 일이 있다 보면 잊어먹잖아요, 사실. 그래서 서류화 좀 시켜달라 하니까 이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제보랑 이런 걸 안 했으면 이거는 아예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게 좀 아쉬워요. 차라리 그냥 제가 아무런 이슈도 없이 이야기를 했을 때 이렇게 처리가 되었으면 저도 기분이 좋고, 예를 들어서 진짜 외부 열점에 의해서 녹았고 지금 다른 차는 다 이상 없는데 내 차만 이상 있는 거를 소비자 과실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대응이 잘 됐으면 저는 아 그래 그러면 앞으로는 요렇게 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인터넷에 뭐라도 올라오고 이슈화를 시켜야지 이렇게 해주는 게 사실 안타깝죠.
예. 예.
앞서 통화 내용을 통해 들으셨듯이 제네시스 현대자동차 측에서 이유를 불문하고 녹아내린 부위 부품은 전부 교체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9월 9일 오전에 조사가 진행됐고요. 녹아내린 부품은 연구소로 들어갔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 줄 알았는데 바로 다음날 9월 10일에 연구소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험 결과가 나왔지만 1차, 2차 차체가 녹아내린 두 곳 모두에서 진행된 조사가 아니기 때문에 차주분도 결과에 대해서는 약간 찝찝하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 며칠 사이에 날씨가 급격히 선선해져서 그때와 같은 조건이 나올 수 없었을 겁니다. 2차로 녹아내렸을 때 주차 및 발견했던 장소에서만 조사가 진행되었고요. 추후로 1차로 차체가 녹아내린 주차 장소도 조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서비스 측면의 대응에 대해서는 제네시스 서비스 팀장님과 권역장님께서 함께 앞으로 같은 불량이 일어난다면 처리받으실 수 있도록 하겠다, 구두로도 명확하게 약속을 한 상태고요. 처음 차주분이 주재원분과 이야기 나눴을 때와 다르게 서비스 팀장님께서는 너무 친절하게 이야기를 해주시고 처리를 도와주시고 하셔서 차주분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제네시스 GV80이나 G80 등을 운행하고 계시는 차주분들이 말씀하시는 불만들이 여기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주재원 및 서비스센터의 어처구니 없는 대응, 비상식적인 대응, 아무런 조사도 하지 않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도 않고 정상이다, 차주분이 예민한 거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형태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차주분들이 화가 나시고 이렇게 제보를 하시고 결과적으로 영상으로 이슈화가 되는 거죠. 이번 차체 녹아내린 건도 차주분께서 처음에 클레임을 걸었을 때 지금과 같이 처리를 해줬다면 제보도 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지난 영상에 주재원분께서 이 영상을 보실 것 같아서 말씀드린다 하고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문제만 봐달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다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 제보자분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주재원님의 태도는 처음 봤습니다. 거의 협박 수준의, 아무리 노조 소속이라고 하더라도 제3자, 제가 봤을 때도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다른 차주분들과 다르지 않게 현대자동차에 바라는 점은 차주분들이 직접 서비스센터 및 주재원분들에게 문제에 대한 상담을 하셨을 때도 정말 진심으로 그 문제에 대해서 사후 처리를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런 영상들이 지속적으로 올라오게 되고 이로 인해서 현대자동차 유관 부서들도 피곤하고 차주분도 피곤하고 여럿이 서로 피곤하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현대자동차 윗분들이 결정하시겠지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차주분들이 정말 많다는 거, 그리고 차주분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불량건이 이슈화되면서 처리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차주분께서 저와 단독으로 진행하셔서 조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 주시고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통화해보니까 다시 웃음을 찾으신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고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결함에 대해서는 작은 도움이라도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